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현재 베이비도지, 플로키, 시바이누 등 밈코인들이 약간의 주춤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매번 언급드리지만 계속된 상승은 없고 계속된 하락은 없습니다. 가파른 상승에는 약간의 조정을 거쳐야 추가 상승이 이루어집니다. 물량을 꾸준히 모아가는 타이밍이라고 생각되고 기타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는 순간 다시 볼 수 없는 저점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오늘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등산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꼭 산 정상이 아니더라도 힘들게 올라간 뒤 쉬어야 또 다시 정상을 향해 올라갈 힘이 생기죠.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베이비 도지코인과 플로키 1월부터 쉴 새 없이 오르기만 했는데 많은 분들이 뒤늦게 밈코인을 접하면서 이미 고점 찍고 거래량 감소에 하락 중인데 지금 사도 괜찮은 거냐고 물으십니다. 당장 앞에 나무만 보지 마시고 숲을 보는 시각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는 각각 15조와 10조에 달하는 높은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고 과거에 비해 도지코인은 100배 상승, 시바이누는 100만 배라는 상승을 보여준 코인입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업비트 거래소 특성상 성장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미리 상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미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어 가격이 많이 오른 코인들을 상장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솔라나를 예로 들어 설명드리면 2020년 5월 5일 약 700원부터 차트가 시작되었고 그 후 2021년 들어 대상승장의 흐름에 맞춰 폭등 후 21년 11월 약 30만원까지 가격이 상승했죠. 업비트 솔라나를 보시면 이미 폭등을 보여주고 가격이 오를 대로 오른 2021년 10월 15일 업비트에 상장되며 상장가 16만원에서 첫 거래가 시작됩니다. 약 한 달 만에 30만원을 넘기기는 하였지만 그 이후로 쭉 하락세를 보이며 지금은 33,000원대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테픈의 경우도 첫 가격은 194원인데 반해 업비트의 스테픈 상장가는 3,690원으로 하락 직전 타이밍에 상장되어 투자자들의 손실만 보는 구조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과 플로키, 업비트나 바이낸스 대형 거래소 상장되는 순간은 이미 고점입니다. 더군다나 베이비 도지코인은 바이낸스 상장 초입기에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데 국내에 상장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선점 후 매수를 진행하고 수익 본 뒤 업비트 상장 전에 털고 나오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베이비 도지코인과 플로키 계속해서 OKX, 쿠코인, 폴로닉스, 비코노미컴 등 글로벌 거래소 신규 상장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바이낸스와 업비트 상장도 사실상 시간 문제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상장 관련 내용은 지속적으로 분석 중에 있고 매수 방법, 타점 등 궁금하신 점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